공오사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사의 x고요. 지엑스는 이의 x 플러스 이 그래프가 있대요. 그래서 x equal k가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합니다. 됐죠? 자, 이거는 이제 이엑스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고요. 사엑스 그래프를 그려요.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리고 반대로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엑스고 사엑스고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돼요. 됐죠? X축 기준으로 이렇게 돼요. X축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가 X축이니 이엑스고 얘가 사엑스 이렇게 돼요. 커지면, 밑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엑스를 이의 x 플러스 이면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한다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요 지점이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돼요. 두 그래프는 여기서 만나는데 그 만나는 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x equal k가 삼십이라고 했죠. 그러면 한참 요 정도 선에서 만날 거라고 예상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k를 대입을 하면 여기가 사의 k가 되고 얘는 이의 k 플러스 이가 돼요. 그래서 요거 빼기 요거 한 게 길이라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요. 물론 절대값 붙여도 되는데요. 사의 k가 이의 k 플러스 이보다 일반적으로 크니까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이의 k를 a라고 치환을 하고요. 치환하면 동전의 양면인 범위를 생각해야 되는데 지수함수라서 a가 영보다 크네요. 그래서 a 값을 구해내면, 인수분해에서 a 값을 구해내면 a는 팔이랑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a가 영보다 큰 얘는 안 되고 a가 팔이래요. 그러면 이의 k가 팔이 되니 k는 삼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